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안과 함돈일입니다. 이름이 조금 어려워서 잘 모르는 질환이실 것 같은데 쉽게 설명하면 눈 염증 질환이 포도막염이라고 생각하시면 맞는 것 같습니다. 눈 염증 질환은 종류가 상당히 다양하거든요. 첫 번째가 이제 감염에 의한 감염성 포도막염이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비감염성 포도막염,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기타 약이나 종양이나 아니면 외상에 의한 포도막염, 이런 종류로 이제 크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물론 그 안에 이제 여러 질환들이 지금 포함되어 있고요. 몇 년 전에 포도막 학회라고 건강보험공단 자료를 가지고 저희가 한번 조사한 적이 있었거든요. 발생률이 1년에 10만 명당 10명 정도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건강보험 데이터를 가지고 산출한 거라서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지금 인구가 한 5천만이라고 생각을 하면 1년에 한 5만 명 넘게 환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질환이 상당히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증상이 뭐라고 쉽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원인에 따라서, 그 염증의 상황에 따라서 증상이 다 다양한데, 뭐 대표적인 이제 증상이라면 시력이 감소되거나 아니면 충혈이 되거나 비문증이라고 하는 떠다니는 게 지금 보이거나 통증이 있거나, 그거 말고도 여러 증상들이 있고요. 어떤 포도막염은 증상이 별로 없는 포도막염도 있어요. 포도막염 검사하는 거는 상당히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 동네 안과에서도 어느 정도의 스크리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염증이 있으면은 이제 육안으로도 어느 정도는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포도막염을 의심할 수 있는 그런 변화를 또 발견을 할 수도 있어서 동네에서 상당수의 포도막염 환자는 치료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포도막염 환자가 오면은 저희가 이제 어떤 종류의 포도막염인지를 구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제 원인이 뭔지를 확인을 하는데, 감염시킨 원인이 뭔지, 예를 들어서 세균일 수도 있고 진균일 수도 있고 바이러스일 수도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눈에만 생긴 건지 아니면은 몸 다른 데하고 연관이 돼 있는지도 확인을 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포도막염의 종류는 염증이 눈에 어느 부분에 생기는지에 따라서 네 가지 형태로 나누고 있습니다. 눈의 앞부분에 생기는 포도막염을 앞포도막염이라고 하고, 중간 부분에 생기는 포도막염을 중간 포도막염, 눈 뒤쪽에 생기는 포도막염을 뒤포도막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심한 경우에는 전체에 생기는 포도막염을 전체 포도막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염증이 생긴 부분을 구분을 하고 치료하는 방법을 달리해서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제일 흔한 앞포도막염 같은 경우는 대개는 안약 위주로 치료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앞포도막염에서도 좀 심한 경우가 있고, 중간 포도막염이나 뒤포도막염, 전체 포도막염 같은 경우에는 먹는 약을 써야 되고, 먹는 약에는 스테로이드가 많이 사용되고는 있는데 심한 경우에는 이제 면역 억제제나 다른 약들이 추가로 지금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약물 치료가 되겠고요. 합병증이 생기거나 눈 전체에 염증으로 인해서 여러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수술적인 치료는 전체 치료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포도막염이 오래돼서 백내장이 이제 심하게 생기면 물론 백내장 치료를 지금 받으셔야 되고요. 녹내장 같은 것도 생길 수가 있어서 그러면은 녹내장 치료 받으셔야 되고, 망막 박리나 망막의 주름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술은 진행하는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필요하면은 해야 됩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완치인데요. 치료가 완전히 안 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비감염성 포도막염을 치료하는 약들이 면역을 조절하는 거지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서 제거하는 아주 정밀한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완전히 없애는 그 퍼센티지도 상당히 좀 낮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치료가 잘 돼가지고 재발 없이 괜찮으신 분들도 많기는 합니다. 근데 약을 써도 병 자체가 계속 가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최근에는 이제 새로운 약도 나오고 완치를 못하더라도 염증 자체를 많이 낮춰서 실명률도 낮추고 눈 자체 합병증 발생률도 낮추고 오랫동안 괜찮게 해드리는 경우가 지금 옛날보다 많이 늘었습니다. 일단 자가면역 질환인 걸로 확인이 된 환자들은 다른 과하고 함께 치료하는 게 지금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신 질환하고 눈 질환이 같이 있다면 그 눈 질환이 항상 전신 질환의 상태하고 비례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눈 질환 치료를 위해서 약을 지금 더 많이 써야 되고, 눈 상태는 괜찮은데 지금 몸 다른 상태 때문에 약을 더 많이 쓰는 경우들도 있고, 항상 일치하는 건 아니라서 치료가 조금 복잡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재발이 이제 자주 되면은 이제 곤란하겠죠. 눈 구조에 손상을 일으킬 가능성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합병증이 생길 확률도 지금 높아지고 시력이 이제 감소될 확률도 높아지고 만성도 문제고 문제가 쌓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성은 병 자체가 없어지지 않고 그냥 계속 가는 겁니다. 현재는 한 3개월 정도를 기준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치료가 달라져야 되겠죠. 만성이면은 눈 구조나 이런 데 손상이 올 수가 있고 시력이 감소될 수도 있고, 그래서 약을 오래 지금 써야 되는데 몸 다른 데 영향을 지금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합병증을 저희가 생각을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를 지금 감안해 가지고 장기적인 치료 계획을 세워서 치료를 진행해야 되겠죠. 예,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데 사람에 따라서 용량을 정하는 시기도 지금 필요하고요. 그리고 맞는 약이 뭔지를 찾는 시기도 지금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드려야 되는 거는 그 환자분한테 맞는 약을 찾아가지고 안전하게 한동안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게 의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재발이 잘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대개 이제 몸이 많이 피곤하거나 잠을 많이 못 자거나 그런 상황에서 우리 면역력이 조금 낮아지고 그러면서 염증들이 올라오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재발이 됐을 때 상황을 우리가 이제 파악하고 그런 상황을 이제 피하도록 지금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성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역시 제일 중요한 거는 정확한 진단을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기에 치료를 잘 해서 염증 자체가 지속이 안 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증상이 생기고 바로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한 1, 2주 내에 이제 병원을 빨리 오셔가지고 치료가 들어가는 시점이 너무 늦지 않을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증상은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 충혈, 시력 저하, 통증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근처 안과를 지금 방문해가지고 확인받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원인이 워낙 다양해가지고 상황에 따라 지금 간단하게 얘기는 지금 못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전신질환이 먼저 생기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전신질환의 치료가 잘 되면은 눈에 오는 경우를 훨씬 줄일 수는 있겠죠. 그런 게 없다면 어느 날 갑자기 포도막염이 올 거니까 그런 거를 미리 알고 예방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포도막염이 이제 난치성 질환이라고 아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치료가 지금 어렵고 또 포도막염이 생기면 실명하게 된다고 주변에서 듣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얘기가 나온 이유는 옛날 약이 종류도 별로 없고 치료 방법도 마땅하지 않아서 실명률이 상당히 높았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이제 진단하는 방법도 훨씬 정교해지고 그리고 약도 옛날에 비해서 지금 여러 종류가 나와 있고, 그래서 지금 베체씨병이라는 심한 병의 예를 들면 옛날에는 상당히 실명률이 높았지만 현재는 상당히 지금 낮아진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정해진 그 치료 방법을 잘 따라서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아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